슛은 X.
야야야야! 야야! 봤어! 얘 이렇게 했어!
야, 이거 뭐야?
와! 나이스!
예, 게스트 들어와 주세요. 와! 제대로 된 인사를 보여줘. 이제 곧 데뷔하실 몸이잖아.
안녕하세요. <laughs> 준용.
방송 준비 하나도 안 했어. 아, 나 오늘은 어, 원래는 그냥 앉아가지고 저희가 밥만 먹고 막 그랬었는데 어, 오늘은 그런 거 좀 안 하고 좀 제대로 된 컨텐츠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베베도 인사하고 오늘 이발했으니까 인사하자. 그 나름대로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뭘 준비했냐면은 무과금 버닝 좀 돌렸잖아.
어, 맞아요.
맞지? 버닝 우리 좀 돌려가지고 꽤 했거든? 그래서 오늘은 그 버닝한 거 다 까서 우리 주주 생애 첫 팀, 어, <laughs> 생애 첫 팀 한번 맞추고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어. 자, 일단은 버닝은 저희가 나름대로 돌려놨어요. 그래서 근데 다는 못 모았고 이게 포인트 조회하면은 지금 이백사십팔이야.
음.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잘 모으면은 농협 금카는 모르겠는데 좀 늦게 시작해가지고 나름대로 사등카까지는 어떻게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 사등카만 들어 사실은 지금 괜찮아. 지금 어차피 농협 금카고 뭐건 간에 시세가 다 폭락했기 때문에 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충분하고. 그다음에 이게, 이게 대박이더라. 이거 아세요 여러분들? 피파가 정신 차리긴 한 것 같아. 보면은 이거, 이게 조회하니까 십이월 칠일 다 받아놨어. 요거 오늘 딱 개봉해보고 있는 거 조금 끌어모아가지고 팀 한번 맞춰보자고. 자기 무슨 팀 하고 싶어?
나는 맨시티. 토트넘은 살짝 좀 지겨운 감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 토트넘 경기를 좀 많이 보기는 한데 손흥민 때문에.
어.
근데 좀 많이 지겨워졌어. 그래서 근데 맨시티 내가 민트색 약간 하늘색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알지?
민트 초코?
<laughs> 민트 초코도 좋아하지.
어, 민트 초코 느낌으로.
어.
맨시티를 근데 할 거면은, 근데 지금 맨시티가 가능한가? 맨시티 지금 이번에 챔피언스리그 시즌이 이게 이기면 스탯이 오른단 말이야.
응.
가지고 완전 떡상해가지고 더브라이너 지금 막 이런 상황인데 얘네 지금 맞출 수 있나? 야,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리버풀도 리버풀도 약간 좋은데 아, 하고 싶어.
어. 리버풀?
음. 그 자기가 좋아하는 저기 토레스 맨시티 왔지?
맨시티? 어.
그 토레스 아니야?
걔는 이제 페란 토레스라고, 어, 걔는 이제 페란 토레스라고, 어, <laughs> 그 다른 토레스야.
아.
토레스는 지금 이제 은퇴한 지가 꽤 돼가지고, 어, 내가
그치, 자기가 어릴 때 좋아했는데 아 얼마 전에 팔월 칠일 오일 날짜에 계약을 했다고 그러길래 그래서 아 뭘까, 감독도 아니고 뭐지 내가 그래서 아, 나 나름 공부했어.
<laughs> 그 나름대로 토레스가 왔다 해가지고 어,
아, 그래서 아, 좋아, 좋아하는 이 토레스가 왔구나. 근데 안 맞는 거야.
어. 아니면은 약간 지금 챔피언스 리그는 내가 볼 때는 못 맞출 것 같아. 너무 비싸가지고. 그래서 요거 하지 말고 약간 현역 맨시티 이런 걸로 가볼까? 이십 이십일 시즌 미리 보는 맨시티로 해가지고 자기가 지금 뭐 말을 했으니까 페란 토레스 넣고 스쿼드 한번 짜볼까?
어, 어,
깔끔하게. 일단 지금 페란 말고 아케 있어요. 얘네 영입이 꽤 세.
A few moments later.
자기가 이제부터 본 게임이야.
어.
이제부터 많은 카드가 있진 않아. 어, 이제 하나씩 출발해가지고 오늘의 오늘 한번 보자고. 긴장 바로 눌리면 돼. 긴장 카드가 없어. 널 자기니까 긴장하면 안 되더라고.
아,
어, 안 좋은 거야. 구십육만 원. 네 개. 어? 뛴다! 맨시티!
맨시티.
어, 제주스!
오, 오, 이거 골랐잖아.
와!
오, 제주!
야, 이건 진짜 비싼 거야. 아니, 이거 지금. 아니, 이게, 이게 왜, 와, 말도 안 돼.
와!
아니, 이게 왜 그러냐면은, 챔피언스리그 잘하면은 스탯이 올라가. 이제 네 개 올라갔단 말이야.
그래.
와.
제주! 나 제주 가고 싶어.
근데 맨시티는 새로운 친구들이 아케랑 토레스인데 요 친구들 쓸게요. 자, 일단은 맨시티 출발해야 되는데 맨시티 다음 시즌에도 아마 제가 볼 때는 톱은 변함이 없겠죠. 어, 톱은 변함이 없이 아구에로 나올 건데 아구에로가 지금 무과금 팀이어가지고 좋은 스쿼드 하기가 너무 어려워. 엘에이치 좋나? 근데 건장이 좀 좋긴 한데 보통보다는 건장 구에로가 약간 찐 구에로거든. 지알이 좋아? 아, 근데 엘에이치 일억 육천이네 벌써. 이거 지금 지알 아구에로 가보자. 원톱에 지알 아구에로. 돈 꽤 나올 것 같은데?
여기도 현지, 현질 해드리자.
어, 아유 무슨 현질입니까 처음부터 해가지고 게임 좀 하고 나서 좀, 좀 실력이 늘면 그때 해줄게요. 언제 포기할지 모르는데.
아, 왜 그래? 이엔씨씨 나가는 게 내 목표라고. 막 이래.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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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그다음에 뒤쪽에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는 로드리. 로드리 챔스가 좋은데 챔스가 또 마치 매물이 있네.
이,
그리고 더브라이너가 이제 문제인데 얘는 알지?
알지? 자기 엄청 잘 쓴다. 덕배, 덕배.
어, 빼가 진짜 진짜 중요한데 팀의 핵심 카드인데 지금 이 챔피언스리그 카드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이게 비싸졌어.
어.
빼 너무 비싸다. 엘에이치도 비싸네. 내가 볼 때는 핫덕배 삼카로 가야겠다. 어, 미패째 이쁘게 나오네. 자, 사고 싶은 스털링. 스털링은 누구 사야 되냐? 와, 챔스가 너무 너무 좋다. 와, 이거는 뭘 해도 챔스인데? 그래, 챔스 볼 거니까 스털링 가면 챔스로
아,
윙어만 좀 채워올게 일단.
마레즈 잘생겼다.
내가 이런 스타일 좋아? 좀, 좀, 좀 깊이 있게 생긴 스타일?
어, 요, 요게 더 좋아.
얼굴?
요거.
이거?
어.
어. <laughs> 아, 스텝 보고 하는 게 아니고 얼굴 보고, 아.
사진 찍히는 각도.
<laughs> 미패 보고 얼굴 보고 선수 고른 건 최초 아니냐? 가운데는 김덕배와 권도안으로 가자. 말해, 아, 토레스 넣어야지. 야, 페란 토레스 가자. 보니까 근데 우리가 미리 보는 맨시티인데 여기 여기 마레즈 넣으면은 물론 얘가 주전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토레스 먼저 봐야 될 거 아니야. 페란 토레스로 가자. 이거.
어, 페란토스 방금 거. 요, 저거, 저거.
이거?
오른쪽. 어. 섹시하다. 아, 이게 옷, 옷 자기도 한 번만 저거 해줘봐.
난 늘어나.
아, 한 번만 해줘봐.
이렇게?
어. 아, 지금 멱살 잡힌 것 같아.
<laughs> 어, 요런 느낌. 나다나케라고 약간 머리가 굴리트 스타일이야. 요런 남자는 어때?
오.
요런 스타일 남자는 어때?
음, 자유분방해 보이네.
<laughs>
하지만 난 자유분방해 보이는 스타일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
내가 볼 때 스톤스는 곧 나갈 것 같고 아케가 들어온 것 같은데? 아케랑 라포르트가 가지 않을까요? 정확하진 않지만. 깔맞춤 괜찮네.
어.
야, 풀백은 오른쪽 워커 갈 건데 최목호로 삼카만 가야겠네.
어, 이 오른쪽이 훨씬 더 멋있지, 멋있다.
이거?
음, 음, 음.
좀 더 멋있게 나왔어? 오케이, 그럼 채모커. 그다음 왼쪽에는, 야, 왼쪽에 누구, 누가 나오냐 다음 시즌에. 칸셀로가 왼쪽, 아, 칸셀로 나오겠다. 칸셀로. 칸셀로 한번 밀어보자. 아, 칸셀로. 그리고 키퍼는 에데르송. 괜찮네. 팀, 오, 야, 급여 딱 맞는데? 백팔십사면은, 오, 야, 팀 이쁘게 나오네.
어, 근데 이쁘다.
야, 맨시티가 팀이 기가 막히게 나오네. 포메는 선택할 권한 없이 사일사일이냐고. 아, 사일사일이 맞지. 왜냐면은, 음,
아, 사일사일 해야죠. 처음 하는데 그래도 보일보일을 해줘야 이제 아, 신보석 와이프의 포메다 이렇게
아, 그런 느낌이 나지. 그럼 요렇게 한번 팀을 내가 지금 구매 바로 해볼게. 요거 받으면 일억 육천이거든요. 폰 맞네. 어. 요 정도만 써도 될까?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어, 무과금에서 이 정도 많이 나오는 거니까. 다 받으면은, 어, 집에서 받아요, 그냥. 우리는 이거는 완전 무과금이니까 자기 충전실 할 수 있어, 근데? 게임 바로 출발해 볼 수 있어?
출발은 할 수 있지. 플레이, 플레이가 가능할지 모르겠어.
비싼데? 스털링 일 카만 사야겠다. 어, 돈이 없어. 돈이 없어. 너무 비싸. 시세가 지금 너무 비싸졌는데 지금? 맨시티 떡상해버렸네. 전부 다 구매해가지고 총 든 비용이 사억 팔천. 전술을 바로 복사할게. 그냥 내 거 복사해버릴게. 왔어. 와.
너무 이쁘다.
야, 팀 진짜 이쁘게 나오는데? 어, 요거 한번 바로 출발해볼게.
그렇지.
패스고, 슛이고, 스루 패스고, 이게 크로스야.
어. 이게 슈, X 슈. 어.
신선 그런 거 안 갑니다. 강하게 키워야지. 바로 그냥 출발해야지. 신선 그런 거 없습니다.
이길 수 있어. 영, 영카 팀이야. 영카야, 영카. 이건 이길 수 있어. 우리 팀이 훨씬 좋아.
아, 그게 더 그래.
어. 아니야, 이건 이길 수 있어. 가자, 가자, 가자.
누가?
제가.
아! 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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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 다음에 슛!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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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와! 아, 막았어. <laughs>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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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그렇지. 그냥 가, 그냥, 그냥, 그냥 가, 그냥, 그냥. 아유, 뭐야 이거.
아, 아, 잘못 눌렀어.
어, 공 줘야지 뭐 다시.
어떡해. 야, 뭐하냐?
박빙이야. 박빙의 매치야.
얘 왜 나왔어?
그렇지.
<laughs> 야, 너다!
차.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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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어!
내, 내가 이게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게 뭐냐면, 야, 피파가
아, 피파 어려운 게임이네요.
진짜 어렵네. 초보자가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네. 그렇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야, 그냥 가.
쭉 가, 그냥 쭉 가, 쭉 가.
아무도 오지 마! 손흥민처럼 빨리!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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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칠십 미터! 빨리! 빨리! 빨리!
때려.
야! 아! <laughs>
슛은 X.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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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야! 봤어! 얘 이렇게 했어!
<laughs>
<laughs>
야, 이거 뭐야?
와! 나이스!
어, 처음 보는 코킹 루트네.
안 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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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어!
오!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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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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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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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렇지.
가, 가, 가.
위에 줘.
어디다가 줘?
아무나 혼자, 혼자, 혼자 그냥.
저 위에, 에이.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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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 줘, 줘, 좋아, 좋아, 왔다, 왔다. 그냥 가, 그냥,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어떡해.
자.
토레스! 아! 달려, 달려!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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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칠십 미터 가자.
가!
칠십 미터, 칠십, 칠십 미터 가자.
난 손흥민이다!
<laughs>
나 비켜라! 비켜라! 아! <laughs>
아, 이거 진짜 하루에 한 시간씩 연습하면 잘하겠는데?
진짜야?
어, 하루에 한 시간 연습해가지고 우리 애가 목표를 이에이씨 좀 힘들고 그걸로 하자고.
어. 뭐, 엔에프씨.
엔에프씨, 엔에프씨 여성부 매치 이제 등극하는 걸로 가보자고 한번.
진짜?
어, 잘하는데? 일단 주주의 주시티 강의 한번 잘 봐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요까지, 요까지 더하면 힘드니까 오케이, 주르주르 이렇게 하고, 어, 고생하셨습니다.
괜찮았죠? <laughs> 고맙다.
<laughs> 어.
보뇽.
어.